네, 안녕하세요. 기장난꾸러기입니다.
네, 옆에 만능돼지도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투명 액괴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 거기에 다 지웠어요. 제가 올린 거를요. 그래가지고 준비물을 빨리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요. 먼저
준비물은 물, 액체 괴물, 파는 액체 괴물이요.
이거 말푸젤 투명한 거, 이건 통, 섞을 것.
섞을 통, 섞을 것.
네.
네, 그리고 아모스 물풀이요.
물풀도 해야 되고요. 이거 착풀도 가능합니다. 아, 네, 하겠습니다.
네, 멈춰.
네,
물 넣고 왔어요.
네.
물 넣은 다음에 그다음에 아모스 물풀을 넣어줍니다.
물을 이 정도로 넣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넣어줍니다. <laughs> 네, 대충 드림에서 죄송합니다.
저기요.
이렇게 하나, 둘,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더 해야 될 텐데. <laughs> 다섯, 여섯까지. 6번 딱 넣어줄게요. 이거는 양이 많아서 많이 6번이나 넣었어요.
6번은 해주겠습니다.
한 4, 5번이면 될 거예요. 뒤에 걸로 섞는 게 더 빠를 텐데.
죄송합니다.
<laughs>
웃음소리 죄송합니다.
더러워 이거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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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흘린다.
여기 옆에 옆에 여기 아까워 아까워.
이거 물 맞아?
아, 괜찮아 괜찮아.
물인데?
아, 야 뭐야? 제발 제발 내가 스피드 이렇게 할게.
뭐야? 빨리 빨리. 지금 뭐하냐고.
그 후 이
말푸젤.
말푸젤과 파는 액체 괴물을 넣어줍니다.
아니, 집에 왜? 네, 이게 하다가 그리고 이 말푸젤을 넣고 이 파란 액괴 이만큼을 넣습니다. 이 말푸젤 이만큼 넣었고요. 잠깐만요.
빨리
네, 이렇게 <laughs> 제가 지금 이게 충전이 해야 해가지고 이거 빨리 섞으려고 만든 돼지님이 섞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찍고 있고요. 이게 지금 충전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섞어.
알았어요. 예, 물 나왔어, 물 나왔어.
네, 그리고 휴지 좀 준비 좀 해주세요. 이게 좀 많이 많으면 좀 그렇거든요. 아, 그리고 잠시만요.
교육법.
네, 제가 들어줄게요.
아, 내가 언제부터 그렇게 착했다고 그래. 이거 카메라, 카메라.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아, 잡지마, 너 잡지마, 내가 잡을게. 네, 이렇게, 아, 잠시만, 너 멈춰봐. 네, 지금 초점이 안 나와서.
뜨뜨.
그래서 이게 따뜻한 물이고요. 이렇게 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대면요 빨리 됩니다. 근데 이 무슨 유리판 같이 돼 있는 거 있으면요 그걸로 거기 대고 그 다음에 이거를 놓고 해도 되는데 지금 놓고 있네요. 오. 지금 만능돼지님이 섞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제 팔이고요. 만능돼지님. 지금 저희가 장소를 옮겨가지고요.
어야, 이거 안 녹아. 아, 뜨.
좀 녹고 있습니다. 아니네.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에이, 왜 내 손에 넣어. 아, 잠깐만, 이거 내
멈춰, 멈춰, 멈춰.
네, 저희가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이 뜨거운 물을 여기다 놔도 안 돼가지고 여기 뜨거운 물을 여기다가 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말프지를 잘 섞고 있는데요. 물이 너무 <laughs> 많이 넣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적당량으로 넣으세요. 저희가 좀 거의 망친 것 같은데요.
많이 나오면 저희처럼 돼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좀 물풀을 좀 넣어야 될 수도 있고 한번 보겠습니다.
야, 물 더 넣어야 돼.
물이요?
네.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투명 그걸 해야 되겠는데 액괴가 이게 파란색이어서 야봉이 아니라 물을 더 넣으면 안 돼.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일단은 상황을 보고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저어요.
네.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요.
저는 또 두고.
카메라. 네, 이렇게 됐는데요. 볼까요? 지금 제가 12분? 아니, 12%였는데 13% 찍어요.
아, 뭐야?
찍어, 찍어.
내 찍으라고?
이렇게 이게 뭔가 젤리 괴물처럼 됐네요. 말프젤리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잘 안 보이시겠네요. 말프젤리 아직 안 녹았어.
어?
아니, 녹았네.
뭐야?
다행이다. 네, 이렇게 뭔가 색깔이 하늘색, 파란색?
하늘색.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이게 파란색 중간 거의 좀 진한 파란색 있잖아요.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파란색에서 무슨 연한 파란색 있잖아요. 그런 색으로 되고 있는데요. 한번 여기다 쏟아볼까요? 네. Oh my God. 네, 죄송합니다. 어머, 깜짝아. 네, 잘 안 쏟아지네요. 잠시만요.